야, 니들 이 짓거리 하다 걸리면 다 죽어!
다시 말하지만 얼음을 훔치는 게 아닙니다. 잠시만 장객주의 빈고에 보관해 놓는 겁니다.
야, 서빙고를 어떻게 턴다는 거야? 어? 그것도 통째로.
서빙고 얼음만 해도 어마어마할 텐데.
그래서 여러분들을 모신 거 아니겠습니까?
오라버니!
어, 지금 어딜 보는 겐가? 어, 천암! 천암! 서빙고에서 용산 방향으로 발리만 더 파면 수맥이 하나 있죠. 이 수맥을 연결해서 남은 이만 정의 얼음을 한 번에 빼내겠습니다.
근데 말이지, 내가 수영을 못하네.
에이.
동무, 자네가 시작한 일이니 난 따르겠네.
너와 함께하는 사람들 믿거라. 믿음이 있다면 세상은 바뀐다.